똥수학의 똥사부입니다. 자, 킬러의정석. 자, 오늘은 이천십오 학년도 구월 평가원 A형 삼십 번입니다. 삼십 번. 자, 이제 삼십 번 문항이다 보니까는요, 그쵸. 뭐, 여기까지 도달을 한 학생들도 있고, 못한 학생들도 있고. 일단은 여러분들이요, 이제 시험을 볼 때에 시간 배분에 대한 내용들을 좀 많이 연습을 좀 하셔야 됩니다. 특히 이제 이 킬러 문제까지 가고자 하는 학생들은요, 단순히 킬러 문제만을 가지고 내가 연습한다고 될 일이 아니라 여러 가지들 복합적인 많은 것들이 받쳐줘야지만, 그쵸? 내가 일 등급을 받을 수 있고 만점을 받을 수가 있다라는 얘기입니다. 일단은 이제 시간 배분에서 실패하면은요, 그쵸? 소용없습니다. 킬러 문제 풀 시간이 확보가 안 된다는 얘기예요. 확보가 안 된다는 얘기는 내가 얘를 차분하게 하나씩 하나씩 문제를 뜯어보고 자유롭게 사고할 만한 시간적 여유가 없다라는 얘기예요. 그런 시간적 여유가 좀 있어줘야지만 됩니다. 그리고 평소에 이런 킬러 문제를 우리가, 그쵸? 어, 문제를 푸실 때에 단순히, 그쵸? 어, 떠돌아다니는 풀이 과정만을 보시면서 암기하듯이 푸시면은 절대로 훈련이 되지 않는다는 얘기예요. 일단 기본 바탕부터 쌓아와야 된다는 얘기입니다. 하나씩 하나씩 삼 점짜리, 사 점짜리 기출 문제를 통해 가지고서 열심히 좀 분석을 좀 해보시고 왜 그런 식으로 출제했는가가 연습이 된 다음에 킬러 문제를 오게 되면은 이 문제는 다른 사 점들, 삼 점들과 다르게 많은 내용들이 그 안에 숨겨져 있다는 얘기입니다. 그거를 끄집어낼 수 있는 그런 능력이 생길 수 있게끔, 그죠? 탄탄하게 다져오셔야 된다는 얘기예요. 자, 일단 이 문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문제요. 그쵸? 어, 이제 지수함수와 이제 원이 같이 결합되어 있는 문제인데요. 두 자연수 에이비에, 두 자연수 에이비. 일단 에이비는 자연수라고 했습니다. 그쵸? 어, 자연수 에이비가 있고요. 자, 이 녀석의 모든 순서쌍 에이비의 개수를 구해달라는 얘기입니다. 뭐 순서쌍 에이비의 개수를 구해달라는 얘기는요, 이 조건을 만족하는 녀석이 많지는 않다라는 얘기가 되겠죠. 해서 봤더니만요, 첫 번째 조건에서 나와 있는 게 이런 조건이 나와 있어요. A는 일과 십 사이랍니다. 그럼 A는 일부터 십까지 수가 쓰일 것이고요. 자, B는 일부터 백까지가 쓰인다라고 합니다. 그러면은, 야, 그죠. <laughs> 얘가 열 개, 얘가 백 개입니다. 그러면 순서쌍의 개수는 최대 몇 개가 됩니까? 천 개가 되는 거예요. 천 개요. 그쵸? 천 개. 천 개. 아니, 우리가 정답지에 정답을 쓰는 게 영부터 구백구십구입니다. 일단 천은 아니겠죠? 그쵸? 그렇다고 구백구십구? 참 애매합니다. 일단은 뭐, 일단은요, 웃으면서 한번 보는 거예요. 아, 그래서 일단은 좀 제한을 해뒀구나. A가 얼마부터 얼마까지입니까? 일부터 십까지가 돼 있고요. B가 일부터 백까지라고 돼 있는데, 어, 일단은 보십시오. A가 뭡니까? A가. A가 X좌표예요. 너가 X좌표고요. 자, B가 누구 좌표입니까? Y좌표란 얘기입니다.
자, 삼십 번 문항이고 아직 밑에는 안 읽어봤습니다만, 그쵸? 얘네들의 관계를 내가 찾기 위해서는, 그쵸? 지금 좌표가 A도 자연수고 B도 자연수란 얘기예요. 그쵸? A도 자연수고 B도 자연수인데 A는 일부터 십까지라고 돼 있고요. B는 일부터 백까지라고 돼 있다라는 얘기입니다. 그러면 내가 이걸 만약에 경우를 나눠서 구하게 될 때, 아니면 이 문제를 분석을 할 때에, 그쵸? A를 가지고서 경우를 나누는 게 편할 것이냐, B를 가지고 경우를 나누는 게 편할 것이냐. 즉 A를 기준으로 내가 이 문제를 분석할 것이냐, B를 가지고 이 문제를 분석할 것이냐. 이게 두 가지 입장을 같이 놓고 생각을 해보셔야 된다는 얘기예요. 두 가지 입장을 같이 놓고 생각을 해보셔야 된다는 얘기입니다. 그러면 일단 경우는, 일단 경우는 얘가 더 적습니다. 그쵸? A는, A는 일부터 십까지밖에 없으니까는 저기 경우가 열 가지밖에 없을 거 아닙니까? 그쵸? 그럼 내가 저 기준 열 가지의 잣대를 가지고서 이 문제를 분석하는 게, 자, 백 가지의 잣대를 가지고서 분석하는 것보다는 나을 수 있겠구나라고 생각을 하고, 그쵸? 문제를 접근하긴 하겠죠. 하겠죠. 하긴 합니다. 하긴 하는데 얘 킬러입니다. 킬러예요. 그렇게 녹록치 않습니다. 음. 뭐 이제 A를 기준으로 가느냐 B를 기준으로 가느냐는요, 문제를 보면서 가볼게요. 자, y는 이의 x의 제곱의 그래프가 오, 동시에 나왔어요. 여기도 y는 이의 x의 제곱, 여기도 y는 이의 x의 제곱. 그래서 일단 y는 이의 x의 제곱의 그래프를 그려보도록 할게요. 자, 선생님이 이게 좀 그려놨는데요. 자, 이렇습니다. 영을 대입하면은 일을 지나죠. 그쵸? 일을 대입하면은 이를 지나고요. 자, 이를 대입하면은 사를 지나고요. 삼을 대입하면 팔을 지납니다. 이게 지금 자연수 관계에다가 원까지 나와 있기 때문에요. 그래프를 아주 자세하게 그리는 게 유리할 것이다라는 얘기입니다. 이렇게요. 모는 종이처럼. 이런 식으로 할 거란 얘기입니다. 이런 식으로 할 거란 얘기예요. 자, 이때에, 이때에 첫 번째는 이렇습니다. 어, 원이 있어요. 자, 이제 A, B가 둘 다 다 뭐가 되는 겁니까? 아, 얘가, 얘가, 얘가 A, B가 이제 중심이 되는 거구나라는 걸 알 수 있다라는 얘기예요. 원의 중심이 되는 거구나. 그러니까 중심의 좌표가, 그쵸? A, B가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결국엔 중심의 좌표의 개수를 구하라는 겁니다. 어떤 조건을 만족하냐면요. 첫 번째는 아, 반지름이 일이에요. 반지름 일, 원. 반지름이 일인 원이랑은 만나지 않는답니다. 그런데, 그런데, 자, 반지름이 얼마인 원입니까? 반지름이 이인 원이랑은 적어도 한 점에서 만난다는 얘기예요. 뭐 그러면 한 점에서 만날 수도 있고 두 점에서도 만날 수도 있고요. 그쵸? 그래서, 그래서 찍어보는 거예요. 한번. 어, 자연수인, 그쵸? 자연수인 중심인데 저렇게 되게끔 한번 찍어본다는 얘기입니다. 예를 들어서 여기 있어요. 여기 있어요. 그쵸? 얘 중심이 이렇게 있습니다. 자, 반지름이 일인 원을 그렸을 때는 안 만나요. 안 만납니다. 그쵸? 그런데 너에서 반지름이 이인 원을 이렇게 그리게 되면은 그리게 되면은 만납니다. 두 점에서 만나요. 그러면은 아, 너의 중심의 좌표는 너의 중심의 좌표는 얘를 만족하는 순서쌍이 될 수가 있구나라는 얘기예요. 그럼 얘를 가지고 이제 위로 갈 거냐? 그렇죠? X값을 기준으로 갈 거냐? 아니면 Y값을 기준으로 갈 거냐? 어, <laughs> 너무 많아요, 이게요. 그렇죠? <laughs> 찍어보려고 하니까요. 좀 이렇게 그리는 게 너무 많아요. 그래서 옆으로 일단 한번 가봅니다. 그래서 옆으로 가보는 거예요. 옆으로 가봤는데 보십시오. 아니, 만약에 내가 원을 여기에다가 그리게 되면은요. 그쵸? 반지름이 일인 원 안 만나요. 근데 반지름이 이인 원도 안 만납니다. 안 돼요, 얘는. 얘 안 돼요. 그럼 이쪽으로 가게 되면은요. 아니, 이쪽으로 가면 반지름이 이인 원이 만나지 않습니까? 안 돼요. 어? 그러면은 내가 가로줄을 기준으로 봤을 때, 이렇게 기준으로 봤을 때예요. 그쵸? 얘 하나만 되는 거네요. 그러면 우리가 지금 오른쪽에 그렸지 않습니까? 그럼 왼쪽에도 한번 그려볼게요. 왼쪽에도 한번 내가 그린다고 치면은 어, 여기는 자연수 점이 얘밖에 없어요. 얘밖에 없어요. 안 되죠. 반지름이 일인 원 만나니까요. 안 됩니다. 안 돼요. 그럼 다 안 될까요? 조금 더 높여볼게요. 조금 더 위로 가봅니다. 위로 가보게 되면은 뭐 예를 들어서 뭐 여기, 그쵸? 여기 이 부분 가보겠습니다. 어, 너는 반지름이 일인 원 안 만납니다. 안 만나요. 이쪽으로 지나니까요. 근데 반지름이 이인 원은 만납니다. 어, 요 점에 좌표 돼요. 그런데 얘가 이쪽으로 오게 되면은 반지름이 일인 원도 안 만나고 이인 원도 안 만난다는 얘기예요. 안 됩니다. 근데 여기는요, 반지름이 일인 원이 만나더란 얘기입니다. 그럼 오른쪽에 역시 하나밖에 안 됩니다. 근데 왼쪽도 잘 보십시오. 자, 얘가 중심일 때는 자연수 맞죠? 자연수, 자연수. 반지름이 일인 원 안 만납니다. 그런데 반지름이 이인 원에서는 만나고 있죠. 하나가 있어요. 하나가 있습니다. 아니, 그렇다는 얘기는 얘가 이제 이쪽으로 옮기면은 이제 반지름이 일인 원이 만나니까 안 된다는 얘기예요. 이 생각을 하는 거예요, 우리가요. 자, 이 가로줄, 가로줄이라고 하는 것은 결국에는 이제 y값을 기준으로 보는 겁니다. y값을 기준으로. 그쵸? B를 값, B값을, 이 B값을 기준으로 봤을 때에, 봤을 때에 항상, 자, 얘네 둘을 만족하는, 둘을 만족하는, 자, 이 자연수 중심의 점의 개수는 몇 개가 나옵니까? 두 개가 나오더란 얘기예요. 오! 좌우 두 개가 나오더란 얘기예요. 그럼 여기도 마찬가지로, 그쵸? 점을 찍어보면 여기 점 하나, 여기 점 하나, 좌우 두 개가 나온다는 얘기입니다. 너 안 돼요? 반지름이 일 때 만나고요. 그쵸? 여기 일 때 안 됩니다. 반지름이 이일 때도 안 만나기 때문에요. 오, 여기도 하나, 여기도 하나, 이렇게 생긴다는 얘기예요. 그리고 난 다음에 이쪽으로 올라가게 되면은, 아, 여기 하나, 얘 안 되죠? 얘도 안 되고요. 여기 하나, 이렇게 또 두 개가 된다는 얘기입니다. 항상 보면은요, 좌우 두 개가 만들어진다는 얘기예요.
그랬을 때의 y의 좌표는 일부터 어디까지 갑니까? 백까지 가요. 아, 이때에 자, b의 값은 몇 개가 나온다는 얘기입니까? 백 개가 나온다는 얘기예요. 그러면 좌우에 두 개씩 백 개니까는 총 몇 개의 순서쌍을 내가 만들어낼 수 있느냐? 자, 총 이백 개의, 그렇죠. 저 조건을 만족하는 순서쌍을 만들 수가 있을 텐데 문제는 좌우가 아까 처음에 없었던 경우가 있었죠. 우리 삼 일 때는 여기 없었어요. 오른쪽에 있었는데 왼쪽에 없었습니다. 그쵸? 그럼 언제부터 좌우로 나오느냐? 얘를 찾아야 될 거 아닙니까? 찾아봤더니만 자, 오일 때 봅니다. 오일 때, 오일 때는, 오일 때는 반지름이 일일 때 안 만납니다. 그런데 반지름이 이가 되면 만나요. 오, 오일 때는 돼요. 그쵸? 오일 때까지 만족합니다. 그럼 사일 때는요? 사일 때는 안 되겠죠? 그쵸? 왜냐면은 이때 자연수점 왼쪽에는 얘밖에 없습니다. 근데 반지름이 일일 때 만나버려요. 여기서. 사 안 된다는 얘기입니다. 사, 사, 사. 좌, 좌측에서 안 된다는 얘기예요. 그러면 삼도 안 되고 이도 안 되고 일도 안 되겠죠. 좌측에 그런 원이 없다는 얘기입니다. 아, 그럼 몇 개가 빠집니까? 일, 이, 삼, 사. 네 개가 빠지더란 얘기입니다. 우리가 B값이 일, 이, 삼, 사일 때는 오른쪽에 원 하나만 존재한다는 얘기예요. 어, 선생님 혹시 오른쪽에 두 개가 존재하지 않을까요? 선생님처럼 그려보시면 돼요. 확인해 보시면 된다는 얘기입니다. 그쵸? 그러기 때문에 아, 여기에서 안 되는 거 네 개를 제외시켜야 된다는 얘기입니다. 어, 우리가 지금 어디부터 어디까지는요. 자, 저기 지금 B가 일부터 사까지는 어느 쪽에? 왼쪽. 자, 좌측에 있는 원이 존재하지 않기 때문에 네 개를 빼주셔야 된다는 얘기예요. 따라서 정답은 백구십육 개가 정답이 되더라는 얘기입니다. 자, 기준을 어디로 잡느냐의 차이란 얘기예요. 자, 내가 세로를 기준으로 해가지고서 세워도 상관은 없을 수 있습니다. 그쵸? 그렇게 해가지고 무슨 부등식을 세워서 가는 방법도 있을 수 있겠지만은, 그리다 보니까는, 그쵸? 이런 식으로 세로에서 채워가지고 내가 만족하는 원을 찾는 것보다는 이렇게 옆을 기준으로 해가지고서 만족하는 원을 찾는 게 훨씬 편하더란 얘기입니다. 양옆에 하나, 하나, 두 개밖에 안 나오더란 얘기예요, 계속. 그런데 안 되는 녀석이 있으니까 걔만 제거해주면 되더라라는 얘기예요. 발상의 차이입니다. 발상의 차이. 내가 이거를 어떤 것을 기준으로, 그죠? 문제만 봤을 때는요. 문제만 봤을 때는 A를 기준으로 가는 게 맞는 것처럼 보였어요. 저게 더 적으니까. 그런데 실제로 풀어보니 어느 게 더 편하다는 얘기입니까? B를 기준으로 가는 게 훨씬 수월하더란 얘기입니다. 그쵸? 이러한 사고의 발상이 되기 위해서는 좀 유연하게 문제를 보실 필요가 있다는 얘기예요. 유연하게 문제를 보실 필요가 있으니까는 이러한 문제들을, 그쵸? 푼다라고 생각을 하지 마시고요. 하나씩 하나씩, 그쵸? 나의 사고를 넓히기 위해서 아, 이런 생각도 있구나, 저런 생각도 있구나. 그렇다고 해서 나머지 풀이 방법이 쓰레기는 아니란 얘기입니다. 다 익혀두셔야 돼요. 익혀두셔야 되는데 이렇게 사고해서 내가 풀 수도 있다라는 것도 함께 익혀두셔야 된다는 얘기예요.
아셨죠? 자, 항상 자신감 있게 자, 수능 때까지 열심히 달려갈 수 있도록 해주십시오.